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 뭐 무지 강했죠. 예, 뭐 비비아이지 중심의 이제 강세장이었던 것 같은데요. 바이오, 배터리, 또 이제 아니니까 인터넷 플랫폼, 네이버, 카카오, 뭐 아프리카 티비라든지 게임, 뭐 위메이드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초강세를 보이는 흐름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어제 미국장이 또 이제 급등 마감을 했던 이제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최근에 이제 실적들도 좋긴 하지만 어, 금리 인상의 기조가 연내로 좀 마무리 지어지고 내년도부터는 다시 또, 어, 금리 인하로 돌아설 수 있다, 이런 어떤 기대감이 좀 작용하면서, 그렇다면 이제 금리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했던 게 성장주고, 그 성장주 내에서도 이제 당장 뭐 실적이 안 찍히면서 이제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의 가치를 크게 가지고 있었던 대표적인 업종 바이오하고 게임, 예, 뭐 메타버스, 뭐 플랫폼 이런 쪽의 기업들이 이제 급반등하는, 예, 모습을 보였습니다. 낙폭과대주들의 급반등 속에서 오늘 시장 굉장히 강했고요. 아시아 시장도 대만발 뭐 정치적인 어떤 뭐 불확실성, 악재를 좀 벗어나는 강세를 좀 보이면서 우호적인 어떤 심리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의 이제 자금 수급도 이제 우호적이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 자체가 하반기 조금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우호적인 지금 업종과 이제 주도주로 올라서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적극적인 전략들이 좀 필요하다. 섹터 그리고 종목 전략을 압축적으로 가져가면서 우리가 이제 작년 여름부터 꺾이면서 손실을 보고 또 마이너스 많이 찍혀 있는 계좌 상태를 또 되돌리고 또 이제 수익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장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오늘 코스피 지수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천사백칠십삼 포인트, 거래대금 칠 점 사조, 그리고 코스닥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팔백이십오 포인트, 거래대금 칠 점 삼조, 칠조 원대, 그리고 상승 종목 수가 코스닥은 한 두 배 많았고요. 코스피는 한 백여 종목 가까이 많았네요. 그래서 코스닥이 좀 강세를 보이는 흐름이었고, 바이오가 이제 많이 몰려있는 게 코스닥이죠. 게임 바이오. 그래서 코스닥이 좀 상대적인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도 외국인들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서 모두 순매수했어요. 예, 코, 거래소에서 이천억, 코스닥에서 천삼백억 순매수했고, 기관은 거래소에서 이천이백억 순매도, 코스닥에서는 삼백억 순매도해서 상반된 어떤 수급을 보여주는, 외국인 수급이 더 중요하니까요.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는 지금 시장이 개선되고 있다는 걸 확실히 보여주는 어떤 시그널입니다. 선물 쪽은 육천칠백 계약 적지 않게 좀 매도를 했는데요. 어쨌든 현물 쪽의 순매수 행진이 계속 이어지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고객 예수금 오십오조, 신용융자 잔고 십팔조 원 수준 해서 큰 변동사항은 없네요. 오늘 미국장은 어제 이제 나스닥이 이 점 오 퍼센트 빠져, 어, 올랐고, 에스앤피 다우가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각각 상승했고요. 오늘 일본 증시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 홍콩이 이제 급반등했네요. 이 퍼센트. 대만은 아직은 완전히 좀 벗어나지 못하나 보네요. 정치적 불확실성. 영 점 오 퍼센트 빠졌고요. 상해 증시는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전반적인 아시아 증시 대만 빼고는 좀 강했고, 어, 한국 증시는 뭐 강한 기조, 비비아이 중심의 강한 기조의 흐름을 보였고요. 업종 차트, 코스피 차트 보시면 육십 일선을 드디어 이제 돌파했네요. 예, 코스피 지수가 돌파를 했고 의미 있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은 완연히 이제 돌파해서 갭상승으로 오늘 상승해서 마감시켰기 때문에 코스닥 중심의 장세가, 예, 하반기 좀 주도할 가능성이 높죠. 예, 어쨌든 대형주를 끌어올리기에는 시중의 유동성이, 예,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폭발적인 유동성세에서 지금, 아, 그때처럼은 안 되기 때문에 어쨌든 초대형주가 강세를 띠는 흐름은 좀 어렵다고 봅니다. 오늘 네이버, 카카오 이런 것들이 바닥에서 이제 탈출하는 모습들이 완연하게 나왔지만, 예, 뭐 추세를 돌려가지고 뭐 전고점 타진하는 그런 강세 흐름은 좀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예, 수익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는 코스닥에 집중을 하는 게, 그리고 이제 중형주단의 이하단, 예, 수십조 단위 종목보다는, 예, 수조 원에서 이제 수천억 단위였던 일, 이조 상간의 기업들이 훨씬 더 수익률을 높이는 데 유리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투자 전략을 지금부터 좀 가져야 된다 보고요. 십 년 전에 어떤 흐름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뭐 어차피 돈이 마르면 뭐 특별할 게 없어요. 예, 과거에도 이제 유동성이 마르니까 당연히 중소형주 장세로 돌아섰던 것처럼 지금도 이제 그런 기조의 흐름이 완연하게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을 빨리 캐치해가지고 빨리 이 전략을, 어, 받아들여가지고 이제 대형주 갖고 있는 것들 중에서 반등 나오면 이제 손실이 줄어들면 그걸 정리하고, 예, 중소형주 단의 기업들 중에서 그 중소형주가 이제 뭐 천억, 이천억짜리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일조, 이조라든지, 음, 오천억, 칠천억 뭐 이런 거, 이런 것들로 이제 좀 갈아타면서, 예, 수익률을 좀 빨리 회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전략을 선회해야 되는 거죠. 예, 결국 이제 그걸 실천하는 사람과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 간의 이제 수익률 격차는 벌어질 텐데요. 그게 이제 초보자들은 그걸 바꿀 수는 없을 거예요. 경험이 없기 때문에. 바꿔도 이게 수익률을 회복할 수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 중심으로 아마도 이제 수익률을 회복하는 전략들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이제 우리 지식의 문제라기보다는, 예, 뭐 우리가 뭐 텍스트로 공부하고 이렇게 또 뭐 교육을 받아가지고 뭐 알아듣고 이해하고 이런 걸로 이제 주식은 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제 실행할 수 있게 내가 완전히 이제 그 체득하고 시행착오를 겪고, 예, 거의 뭐 자신을 세뇌시키는 수준이 돼야, 예, 이걸 이제 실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인데, 예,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장세 흐름을, 어, 캐치해내는 게 결국은 달라지는 거지, 지금 갖고 있는 거 그냥 본전 올 때까지 계속 가져가기만 한다는 어떤 전략을 펴는 거는 실력도 안 늘어나고 이제 계좌도 크게 변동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적극적이고 그 액션적인 어떤 흐름, 이제 전략들을 좀 실행을 해야 되는 그런 흐름이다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의 흐름이 코스닥이 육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흐름은 의미가 있다. 그리고 코스피 시장에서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일간으로 지금 보시면 칠월 십사일부터 쭉 이제 순매수로 좀 돌아섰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변화잖아요. 예, 이걸 뭐 간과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 하반기에 지금 증시가 어떻게 좀 움직여 갈지는, 예, 어느 정도 좀 예상해 볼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결국은, 예, 빠르게 이제 이 실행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 예, 그렇게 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시총 상위주들 보면요, 삼성전자, 예, 소폭 상승했는데 삼성전자는 모멘텀이 좀 부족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최근에 이제 좀 지수보다 강하지는 못한 그런 기조의 흐름. 지수는 막 육십일선 오늘 막 터진하고 그러는데 코스닥도 이제 막 육십일선 돌파를 했는데 이제 삼성전자는 그렇게 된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지금 대장주, 주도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낙폭과대주 업종 그리고 낙폭과대 급반등 장세 속에서 뭐가 지금 대장주 주도주인가를 빨리 간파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엘지엔솔이잖아요. 삼성전자가 아니라. 그러면 이차전지 쪽으로 쭉 봐야 되는 거죠. 예, 그쪽이 지금 신고가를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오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면 이제 그게 주도주고 하반기 장세를 주도할 거라는 걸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죠. 돈도 글로 몰리고 있고. 그래서 엘지엔솔 같은 게 최근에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들이 그냥, 그냥 쓸어 담는 식으로 하잖아요. 예, 이게 결국 이제 투시나 사모펀드 이런 데는 단타로 하니까 주로 단기적인 전략이니까 차익 실현 내지는 이제 뭐 보호에서 풀리면 이제 파는 경향이 보이는 거고, 예, 외국인은 추세적으로 이제 보기 때문에 지금 추세를 상방으로 잡고 지금 계속 나오는 물량 다 잡아 챙겨가면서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차 잔고도 갚아버리고 공매도 잔고도 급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주도주라는 게 지금 확연하게 드러나는 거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서서히 이제 올라오는 형태. 지수보다 강하잖아요. 코스피 지수는 육십일 선을 돌파 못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육십일 선을 돌파했네요. 예, 지수보다 확실히 강하죠. 예, 카카오는 이제, 이제 바닥 탈출이죠. 예, 제가 이제 네이버, 카카오, 아프리카 티비 세 종목에 대해서 요 구간에서 예, 단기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얘기를 좀 강조드렸죠. 그때 영상 하나 해가지고. 예, 그만큼 이제 이 구간은 당, 어, 어찌됐든 악재 나올 때마다 떨어지면 담아놓고 담아, 담아가지고 여기서 반등, 이격 조정할 때, 이격을 줄일 때 이제 매도하는 전략이죠. 요 부분 뭐 이런 데서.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면 될 거고, 성장률은 약화됐잖아요. 예, 어쨌든 상당 기간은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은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시장에서 주도력을 보이는 기업은 아니거든요. 예, 매물대도 많고 물린 사람들 많은데 올라오면 던지려고 하겠죠. 그래서 네이버든 이제 카카오든 예, 반등을 이용한 또 이제 예, 트레이딩 전략을 가지면서 하는 게 좋은 거죠. 아프리카 티비까지 보면 역시나 이제 여기서 올라오잖아요. 단기적인 트레이딩 전략으로 대응하는 게 제가 볼 땐 현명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흘러갔고, 오늘 삼성바이오 또 셀트리온, 오늘 바이오가 이제 가장 강했으니 예, 대형주도 같이 어, 상승하는 그런 경향을 보였던 것 같고, 크래프톤 이런 기업들, 카카오뱅크 낙폭이 과대했던 쪽 기업들이, 카카오페이도 이제 십사 퍼센트 단기 반등이죠. 단기 반등. 코스닥 넘어가면 이제 이차전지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는 오늘 좀 조정받았고요. 또 이제 천보도 좀 조정받았네요. 이차전지가 뭐 강한 건 아니었네요. 근데 이제 주도력을 보이는 거는 확실하니까 오늘은 바이오가 이제 득세를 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도 일, 이 퍼센트 강세, 알테오젠 오늘 강했죠. 칠 퍼센트, 중장기 평선을 빵 뚫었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저항 라인인데 한번 여기서 물량을 흡수하긴 했지만 여기서 좀 한번 저항을 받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포텐셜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이제 어제도 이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아, 키트루다의 에스씨 제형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크게 작용할 걸로 보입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굉장히 최근에 붙어버렸네요. 예, 그래서 외국인 지분율이 십삼 퍼센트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 어쨌든 알테오젠은 굉장히 우호적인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위메이드 같은 기업이 예, 낙폭과대에 따른 이제 반발 매수가 붙으면서 이십오 퍼센트 강세 뛰는 흐름들, 에스티팜이 육 퍼센트, 에스티팜 중장기평을 오늘 돌파했네요. 확실히 어, 좋은 기업은 예, 되살아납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엘엑스세미콘, 동진쎄미켐 이쪽으로도 이 퍼센트 강세 나왔고, 오늘 확실히 바이오가 제일 셌죠. 예, 레고캠바이오 이런 것도 칠 퍼센트 강세 흐름, 에이비엘바이오도 삼 퍼센트 상승, 오늘 앱클론이 십 퍼센트, 이게 이제 중장기평이 좀 있어서 여기 매물대 소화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 유한양행 삼 퍼센트 상승에 예, 툴젠도 오늘 십 퍼센트 상승했네요. 유틸렉스도 십칠 퍼센트 상승해, 음, 에이치엘비도 오 퍼센트. 이게 중장기 평선 지지받아가지고 하반기 임상 모멘텀들 또 좋은 어떤 결과들을 내지 않을까 싶고요. 어쨌든 뭐 그 바이오 쪽에 이제 강한 기조의 흐름들 여전히 이제 보여주는 모습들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안국약품이 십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이게 이제 창업주, 예, 명예회장 별세로 인해서 이제, 이제 장남이 이제 그다음 최대 주주인데요. 아마 이제 요 이슈가, 예, 상승세를 좀 만들어 놓았던 것 같네요. 예, 어, 경영권 분쟁이 붙거나 이럴 만한 어떤 정리는 다 된 걸로 알고 있고, 어쨌든, 예, 이제 이제 뭐 주가가 이제 낮은 위치에 있을 이유는 없다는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예, 이제 별세하셨으니까 이제, 이제 상속하겠죠. 그래서 어쨌든 뭐 안국약품이 오늘 이런 이슈로 좀 급등하는 게 좀 특이사항이었던 것 같고, 엔케이맥스도 사 퍼센트 상승, 예, 티움바이오도 삼 퍼센트 상승으로 중장기 이평 매물대를 좀 흡수하는 형태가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로봇주가 좀 뭐 쉬었죠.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바이오 뭐 이쪽으로 이제 수급이 쏠렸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레인보우라든지 에브리버 같은 경우는 삼, 사 퍼센트 상승에 유일로보틱스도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상승세를 좀 이어갔고요. 여전히 이제 강한 기조의 테마 흐름은 좀 이어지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이차전지 쪽으로 좀 넘어가서 다른 종목들 보면 대주전자 재료도 오늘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했네요. 네, 에코프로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이차전지 쪽에서 오늘 상승 일진 머티리얼즈도 네, 일 점 사 퍼센트, 솔루스 첨단 소재도 바닥을 좀 탈출하는 흐름 일 점 구 퍼센트 상승, 전해질 쪽에서는 엔켐이 이 퍼센트 상승했네요. 그래서 바닥을 탈출하는 게 뚜렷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엘이디 반도체 소재 쪽에 모멘텀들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오늘 시장 흐름 속에서 뭐 전체적으로 좀 좋았죠. 네, 낙폭과대했고 또 하반기에 뭐가 좀 뜰지를 확실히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이오 쪽에 이제 강세였던 이유 좀 체크해 볼게요. 일단 유전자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이 오늘 굉장히 급등했는데요. 미국의 이제 엘라일람이라는 또 이제 아, 알엔에이, 이제 유전자 치료제 이제 전문 이제 바이오텍이 있죠. 어제 이제 심장질환 관련된 삼상 연구에서 굉장히 좋은 어떤 임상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이제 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는데요.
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이, 이 화이자가 이 관련된 적응증의 제품을 작년에 이십억 달러 이상 매출을 기록했어요. 그래서 이 뭐 거의 한 삼 조 가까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유전자 치료제 쪽에 대한 또 이제 씨디엠오 기업들의 호재, 그리고 유전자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 이런 기업들의 이제 강세를 오늘 좀 이끄는 주요 요인이었던 것 같고요. 또 이제 카티 치료제 쪽으로 이제 호재가 있다 보니까 오늘 관련된 기업들, 유틸렉스라든지 뭐 앱클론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의 강세가 좀 이어졌는데, 로슈라는 기업이 이제 우리 빅팜이잖아요. 예, 동종 카티, 예, 동종 카티 이제 지금 기성품이라 볼 수 있는 거죠. 동종 카티 세포치료제 공동개발 계약을 했는데, 백, 여기 이제 한 천삼백억 정도 되겠네요. 예, 계약금으로 천삼백억 주고 단기 milestone도 한 천삼백억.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볼 때 한 칠조 넘는 규모, 예, 어떤 milestone을 좀 가지는 그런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네요. 그래서 이런 소식들이 이제 굉장히 크게 국내 시장에서도 유전자 치료제, 세포 치료제, 또 카티 치료제 관련된 기업의 모멘텀으로 좀 연결돼서 강세를 좀 이끌었던 것 같고요. 점점 이제 그 미국 시장에서도 이런 어떤 바이오 쪽에 대한 훈풍, 또 이제, 아, 추세를 전환시킬 수 있는, 어, 확실한 이제 임상적인 내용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어, 미국의 바이오도 좀 돌아서는 모습들, 거기에 기반해서 이제 국내 바이오도 이제는 바닥을 좀 탈출하는 흐름이 좀 뚜렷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일라일람의 이제 이 임상 결과 바탕으로 이제 기사 내용입니다. 어쨌든 이제 에프디에이 쪽에 예, 적응증 확대 신청을 할 계획이고, 여기에 따른 모멘텀들을 앞으로 좀, 어, 이어갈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바이오 쪽에 특히나 이제 유전자 치료제 관련된, 세포 유전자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모멘텀이 조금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계속 체크해 보면 될 것 같고, 빅팜들이 지금 쌓여있는 현금들을 점차적으로 좀 베팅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결국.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잘 챙겨보면서 국내 기업들도 이제 점차 바닥을 탈출하는 기업들, 추세가 전환되는 기업들이 제가 볼 때 이제 절반 이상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 업종에 대한 어떤 분위기가 돌아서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정배열로 돌아서는 흐름이 강화될수록, 예, 점점 더 이제 모멘텀들도 쑥쑥 나오거든요. 예, 쟁겨뒀던 어떤 모멘텀, 뭐 재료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내놓기 때문에 또 이제 가속도가 붙는 어떤 시세 분출을 낼 수 있는데, 그게 제가 볼 땐 이번 하반기, 예, 하반기에 어떤 뭐 차트의 어떤 여러 모습들을 보면, 예, 그런 구도로 좀 시기적으로 잡혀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는 바이오가 굉장히 강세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그런 패턴이 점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카카오 관련된 reporting 하나 좀 볼게요. 이 분기 실적이 나온 부분이 또 큰 상승을 좀 만들어냈는데요.
그동안 이제 우려가 컸잖아요. 이 플랫폼 기업들 또 전자상거래 관련된 기업들에 대해서 실적 저하에 대한 어떤 뭐 concern이 계속 낮게 잡히면서 우려감을 크게 났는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이 인식인 거죠. 미국, 미국도 마찬가지로 어, 최악은 아니네 실적이, 이런 식으로 되면서 급반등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카카오도 이 분기 실적이 시장의 기대치 정도에 부합했다. 예, 뭐 크게 성장하거나 이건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가 막 뭐 다시, 다시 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뭐 크게 최악은 아닌 실적들을 냈고 또 어떤 분야에서는 상당히 좋은 효과들, 특히나 이제 이동수요 회복에 따른 모빌리티 쪽에 대한 매출 성장, 뭐, 뭐 카카오 택시라든지 그쪽에 대한 매출 성장이 예, 상당히 많이 이렇게 오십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 같아요. 거기에 비해서 이제 또 인건비, 마케팅비는 또 엄청나게 늘어났네요. 보니까 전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률은 예, 줄어들었어요. 구 점 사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포인트나 낮아진 거죠. 그래서 결국 이제 비용 증가, 인플레 뭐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을 좀 미치는 그런 부분인데 여기에서 더 강력한 어떤 모멘텀들이 나와줘야 돼요. 음, 지금 이제, 어, 뭐 오픈 채팅에서 이제 어떤 수익 모델을 올리는, 예, 이런 것들이 연내로 좀 예정돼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모멘텀을 가지는데요. 과거에도 이제 뭐 톡비즈 이런 것들을 올리면서 가파른 이익 성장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또, 어, 비슷하게 하반기 전략으로 가져가면서 실적을 좀 끌어올리겠다 이렇게 예상하는데 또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직은, 예, 뭐 카카오, 카카오가 다시 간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좀 어려운 실적이었다. 하지만 최악은 아니었기 때문에 또 우려했던 것보단 좋았기 때문에, 예, 어쨌든 바닥권은 탈출하는 그런 흐름은 좀 나와주는 것 같다. 요 정도로 정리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어떤 상승 너무 호들갑 떨면서 막 저점에서 외치면서, 예, 막 그러는 것보다는, 음, 차분히 어떻게 보면 이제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이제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보다 더 수익률을 높인 데 있어서는 반등 시 어떻게 보면 좀 제한적인 상승세를 좀 예상해서 다른 쪽으로 좀 교체하는 것도 하나의 또 전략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에, 실적을 좀 자세하게 한번 짚어보면서 이게 어떤 내용이었는지, 예, 왜 반등했는지 이걸 좀 체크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쨌든 계속적으로 이제 분기마다 실적 체크하면서 이런 생각이 또 신규로 내세우는 어떤 비즈니스가 어떤 성과를 내는지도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제 미국의 이제 일라이릴리 그 이제 유전자 치료제 관련된 회사가 이제 임상 삼 상 굉장히 좋은 결과 발표내면서 에프디에이 승인 가능성을 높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글로벌 일 위 이제 유전자 치료제 이제 원료 의약품이죠. 핵산 일 위 씨디엠오 기업인 에, 기업으로 될, 될 걸로 예상해 볼 수밖에 없는 에스티팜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어떤 시장의 반응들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중요하게 앞으로, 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될 그런 기업이라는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많이 강조드렸죠. 음. 지금 현재는 이 올리고 뉴클레오타이드 원료 씨디엠오 사업으로 아시아에서는 일 위입니다. 그리고 세계 삼 위의 capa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 증설되는 것들을 보면, 어, 조만간 글로벌 일 위 씨디엠오 기업으로 될 걸로, 어, 예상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뭐 최근에 주가도 이제 뭐 중장기 평선 위로 올라온 거는 바이오 업종 내에서도 가장 강한 축에 속하는 흐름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차트를 보면 바이오 업종 내에서 이제 대표적인 씨디엠오 기업이 삼성바이오 에스티팜인데, 보시면 중장기 평선 위로 올라왔죠. 삼성바이오. 네, 엄청나게 지금 강한 겁니다. 그리고 에스티팜 역시나 중장기 평선 위로 올라왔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이제 국내 바이오 섹터 이제 헬스케어 업종 내에서 가장 강한 부문을 얘기해라 하면 바로 이 씨디엠오 분야예요. 이 두 대표 기업이 중장기평 위로 올라왔다는 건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뚫고 위로 올라왔다는 거거든요. 지수보다 더 강하고 전체 이제 바이오 섹터보다도 더 강한 거죠. 그래서 이 두 개 기업이 주도력을 보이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체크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이십삼 년 일 분기, 내년 일 분기부터 이 capa 증설로 매출에 대한 본격적인 성장이 이루어진다는 것. 예, 그 full capa로 매출 환산하면 한 일 점 삼 조 정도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 기업은 또 신약도 개발하고 있고, 뭐 에이즈 신약이라든지 또 엠알엔에이 백신 기술을 가지고서 뭐 백신 치료제 여러 가지로 또 기술적으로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씨디엠오 플러스 신약사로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최근에 나온 기사 엠알엔에이 에이즈 치료제 요, 요 임상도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그 미국 기업의 이제 좋은 임상 소식은 이 에스티팜 같은 기업의 향후 이제 수주 실적이 늘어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포트폴리오를 강하게 이렇게, 예, 만들 수 있다는 거. 근데 고객사 중에 이제 일라이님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 예, 이번 미국 기업의 호재는 에스티팜의 호재로 연결될 수도 있다. 이게 이제 주가 상승의 어떤 원동력이었고, 또 이제 이 흐름 자체가 단발성보다는 굉장히 추세적일 가능성이 높은 내용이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순매수 쪽 들어가면요, 카카오가 일 등이었네요. 천백억. 네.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오백육십억, 카카오페이, 크래프톤 이런 기업들이 이제 수급 상위에 올라와 있고요. 엘지전자도 좀 있고, 네이버, 네. 호텔신라가 오랜만에 이제 수급 상위로 올라왔네요. 그리고 이제 코스닥 넘어가서 위메이드가 단연 일 등인데 이건 좀 기술적 반등 정도로 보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에코프롬, 그리고 방금 설명드렸던 에스티팜이 예, 백억대. 그리고 에이치엘비 최근에 하반기 기대하는 신약사로 이제 말 설명드렸는데 이런 기업들도 백억 정도 들어왔고, 아프리카티비도 칠십억, 레고캠바이오, 지씨셀도 오십억 정도, 헬스케어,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 또 미용 쪽의 클래시스, 제이씨스 메디칼도 수급이 들어오면서 강세를 보이는 흐름을 보였고, 나노 신소재는 이차전지 쪽이고, 엔케이맥스 툴젠도 수급과 함께 오늘 강세를 보이는 흐름을 보였고, 뉴지랩 파마도 이제 바이오 쪽 기업이죠. 와, 이거 엄청 최근에 강하네요. 제가 커버하는 종목은 아니어가지고 대사 항암제, 암세포 굶어 죽이는 그런 어떤 기전의 항암 기업인데, 음, 모멘텀은 있네요, 확실히. 음, 중장기 평선 뚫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거래량은 붙지 않았는데 외국 프로그램으로 들어왔구나. 어쨌든 요것도 오늘, 예, 강세를 좀 띄는 흐름이었네요. 이오플로우, 예, 당뇨 쪽에 또 기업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예, 로봇 쪽의 기업. 그래서 이런 기업들 오늘 바이오 또 이제 게임주 이런 쪽으로 이제 수급이 많이 붙었네요. 그래서 오늘 장 이렇게 정리 마무리 지어봤는데요. 어, 바이오가 강한 이유 뚜렷하게 있었죠. 네, 이 흐름 자체가 추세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하지만 이제 낙폭과대한 급반등 종목 중에서도 잘 선별해야 된다. 뭐 네이버, 카카오, 아프리카 티비 같은 것들은 조금 단기 낙폭과대에 따른 어떤 반발 매수 성격의 음, 그런 부분이고, 위로 매물대가 너무나 많고 그걸 다 소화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게 우리가 좀 유념할 필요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번 반등장 속 주도주는 확실하게 제가 이차전지 예, 주도해서 나간다. 그리고 아까 바이오 쪽에서는 완연하게 예, 씨디엠오 기업들이 주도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런 흐름의 어떤 장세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 잘 참고하셔가지고 전략에 좀 담아내시면 아마 좋은 성과 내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신박사 또 열심히 분석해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